2026학년도 대입 정시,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복잡하고 예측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기존의 상식이나 경험만으로는 합격을 장담할 수 없는 말 그대로 모든 게 바뀐 입시 환경이 펼쳐진 거죠.
이 변화의 한가운데 뭐가 있냐면요. 바로 이과생들의 대규모 사탐런 현상입니다. 과학탐구 응시자는 10만 명이나 줄고 사회탐구 응시자는 무려 15만 명 가까이 폭증했어요. 이건 정말 전례 없는 움직임이고요. 입시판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점수 분포입니다. 수학 표준 점수 127점. 딱 이 점수 하나에 자그마치 13,490명의 학생이 몰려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내가 받은 점수가 결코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너무나 명백한 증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예측 방식은 완전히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그냥 점수 합산해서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죠. 이제는 데이터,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경쟁력을 읽어내야만 합니다. 그게 바로 해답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분석해 볼 주제는 바로 그야말로 지뢰밭이 되어버린 2026학년도 정시입니다. 이 혼돈 속에서 어떻게 하면 데이터에 기반해서 합격의 길을 찾을 수 있을지 그 새로운 전략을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먼저 지금 정시가 얼마나 혼란스러운지부터 짚어보고요. 데이터 안에 어떤 함정들이 숨어 있는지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해법과 구체적인 3단계 로드맵을 제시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도대체 2026 정시는 왜 이렇게 혼돈에 빠진 걸까요? 그 혼돈의 시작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문가 분석을 보면요. 올해는 정말 역대급 변수들로 가득 차 있다고 해요.
일단 수능이 역대급 불수능이었죠. 국어도 영어도 너무 어려웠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대규모 사탐런 현상까지 겹쳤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올해는 특히 상위권 대학들 마감일이 31일로 동시에 집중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피 튀기는 눈치 작전이 벌어질 거라는 거죠. 심지어 입시 업체들 예측 점수도 막 10점 이상 차이가 나니까 이건 뭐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혼돈을 만드는 진짜 원인, 바로 데이터 속에 숨겨진 함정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여러분의 점수가 생각만큼 안전하지 않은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 바로 사탐런의 딜레마입니다. 사회탐구를 골라서 표준 점수를 높게 받는데 성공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만기 소장의 분석에 따르면 성균관대나 중앙대 같은 주요 대학들이 과학탐구의 5%에서 많게는 10%까지 가산점을 줍니다. 이게 표준 점수로는 66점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사탐에서 아무리 점수를 잘 받아도 이 가산점 한 방에 그냥 뒤집힐 수 있다는 아주 치명적인 변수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함정은 바로 등급에 대한 헛된 믿음입니다. 이 하이퍼리뷰의 분석이 정말 뼈를 때리는데요. 2등급 끝은 정시에서는 3등급과 거의 똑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2등급을 받았다고 해서 안심하고 상향 지원을 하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실제 경쟁력은 3등급 초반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나는 2등급이니까 라는 생각에 빠지는 거죠. 일종의 심리적 함정이에요.
자, 여러분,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수학 표준 점수 132점. 전국에 딱 34명뿐입니다. 경쟁자가 거의 없는 거죠. 엄청난 경쟁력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딱 2점만 내려가 볼까요? 130점에는 9,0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127점에는 무려 13,000명이 넘는 학생들이 빽빽하게 모여 있어요. 단 1점 차이로 수만 명과 싸워야 하는 이 구간에 내 점수가 있다? 이건 뭐 합격으로 가는 길이 그야말로 가시밭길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럼 도대체 해법은 뭘까요? 이제는 단순한 점수를 넘어서 그 안에 숨겨진 진짜 경쟁력을 분석해야 합니다. 제가 제안하는 새로운 해법, 바로 데이터 드리븐 컨설팅입니다.
데이터 드리븐 컨설팅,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해요. 기존처럼 총점이나 등급으로 줄 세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신에 내 점수 근처에 얼마나 많은 경쟁자들이 있는지, 과탐 가산점이 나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점수를 받은 다른 친구들이 어떤 생각으로 어디에 지원할지 그 심리까지 분석하는 거예요. 이걸 전부 종합해서 오직 나만을 위한 최적의 지원 포트폴리오를 짜는 전략이죠. 그렇다면 이 데이터 드리븐 컨설팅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 혼돈 속에서 합격이라는 확신으로 가는 길, 3단계 로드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성공을 위한 로드맵은 딱 3단계입니다. 첫째, 내 점수의 경쟁력을 아주 깊게 분석하고요. 둘째, 여러 가지 변수를 넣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최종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심층 점수 경쟁력 분석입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내 점수가 수만 명이 몰려있는 위험한 구간인지 아니면 경쟁자가 적은 기회의 구간인지 그 밀집도부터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시작입니다. 그리고 과목별 강점과 약점을 따져서 단순히 다 더한 점수로는 보이지 않았던 나에게 가장 유리한 점수 조합을 찾아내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다변수 시나리오 시뮬레이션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 가지 변수들을 다 넣고 돌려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대학별로 과탐 가산점을 적용하면 내 등수가 어떻게 바뀔까? 경쟁자들은 안정적으로 지원할까? 아니면 다른 과로 교차 지원을 할까? 이런 패턴을 예측하는 거죠. 또 수시에서 넘어오는 이월 인원이 얼마나 될지 이런 것까지 다 계산해서 예상치 못한 기회나 위험 요소들을 미리 싹 다 점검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이제 이 모든 분석을 합쳐서 개인 맞춤형 최종 전략을 세웁니다. 이만기 소장이 강조하듯 무조건 상향만 쓰는 건 위험해요. 최소한 하나는 안정적으로 붙을 수 있는 곳을 포함해서 안정, 적정, 상향이라는 최적의 조합을 찾아드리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까지 피말리는 눈치 작전을 해야 하니까 언제 원소를 넣는 게 좋을지 그 타이밍까지 코칭하고요. 난 2등급이니까 같은 심리적 함정에 빠지지 않고 오직 데이터에만 근거해서 가장 냉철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2026학년도 정시는요, 이제 명백히 남들과 똑같은 점수, 똑같은 전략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시장이 됐습니다. 모두가 우왕좌왕하고 혼란스러워할 때 데이터의 뒷면을 읽는 사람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저 막연한 감과 어설픈 예측에 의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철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합격의 확신을 손에 쥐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정시 전략은 정말 데이터에 기반하고 있습니까?